링컨 대통령. 그 링컨, 링컨 대통령이 계실 때 인디언 문제들로 아주 골치가 아팠어요. 그리고 골치 아파서 이걸 인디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하고 고민하고 있는 차에 야당 의원들은 난리가 났어요. 인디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욕심이 없어야 된다. 사심이 없어야 된다. 검소해야 된다. 똑똑해야 된다. 지혜가 있어야 된다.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이렇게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링컨이 골이 아팠어요. 머리가 아팠다는 거예요. 이것저것 하니까 보니까는 이거는 사람으로서는 그런 사람이 있을 만한 사람이 없는 거야. 그래서 아주 생각하는 노댕이 되고 있다가 한참 동안 만에 입을 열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원하는 그 사람이 있긴 있는데 딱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지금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라 이천 년 전에 예, 계셨는데 지금은 안 계셔요. 돌아가셨습니다. 그분 한 사람만, 예수님 한 분만 딱 그런 사람입니다. 그랬더니 아무도 말을 못해요. 여러분, 그 예수님을 닮읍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을 닮읍시다. 입술로 같이 예수님을 닮읍시다.
예수님을 닮읍시다.
다시 한번 예수님을 닮읍시다.
예수님을 닮읍시다.
제가 이 분만 해드리겠습니다. 로마, 제가 읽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둘째는 헬라인에게로. 그 다음 십칠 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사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결국은 오직 믿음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결국은 의인은 믿음으로만 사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로마서 전체를 대표하는, 일 장 전체를 대표하는 이 오직 의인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십자가의 나를 죄를 위해서 믿는 자, 사랑하는 자, 그 자가 의인인데 그 사람은 믿음밖에 없다는 거예요. 실제로 어, 링컨 대통령이 말한 것처럼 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이 세상에 그런 의인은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천 년 전에 살아계셨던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 없습니다. 하는 말씀과 같이 우리 오늘도 내 주변에서 의인을 찾으려거든 찾지를 마세요.
오직 누구밖에 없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모두 예수님을 믿는 자가 바로 의인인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믿는 의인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He raised me up. He raised me up. 나를, 나를 일으켜 세워주소서. 세워주소서.